혹시 요즘 허리가 자주 뻐근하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허리가 찌릿하신가요? 많은 분들이 그걸 척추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엉덩이 근육이 약해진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엉덩이 근육, 특히 대둔근은 허리와 골반을 동시에 잡아주는 몸의 기둥이에요. 그런데 오래 앉아있거나 운동량이 줄면 이 근육이 빠르게 약해지고 허리가 대신 무게를 떠안게 됩니다. 결국 허리 통증의 근본 원인은 허리가 아니라 엉덩이인 셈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 오 분만 투자해도 됩니다. 첫 번째, 의자 스쿼트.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십 번씩 삼 세트. 두 번째, 엉덩이 힘주기. 앉은 상태에서 엉덩이에 오 초씩 힘을 주고 오 초 쉬기. 세 번째, 천천히 걷기. 무리하지 않고 엉덩이를 뒤로 살짝 밀며 걷는 습관. 꾸준히 하면 허리의 긴장이 풀리고 자세도 곧게 펴집니다. 허리 통증 약으로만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엉덩이 근육을 다시 깨워보세요. 당신의 허리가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